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어, 통화승수를 통해서 어, 지금 우리 사회 돈이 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또 우리 경제는 어떤지 어, 잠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 저 통화승수를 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전에 제가 오씨아이를 통해서 어, 주식시장의 거품, 뭐 공포, 기대심리 어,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그와 빗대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그때 우리 오씨아이를 세력들이 한 백사십억 원 정도 사니까 어, 시가총액은 이천사백팔십억 원 정도 어, 불어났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것처럼 저 통화승수라고 하는 것은 어, 한국은행에서 돈을 이만큼 찍어내면 어, 시중에 어, 돈이 이만큼 흘러다니는데 그 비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비율을 이야, 몇 배 한국은행에서 찍어낸 돈에 비해서 몇 배 지금 시중에 돈이 돌아다니느냐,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어, 한국은행에서 돈을 이만큼 찍었는데 어, 시중에 이만큼 돌아다닌다면 뭐 경제가 어, 좋다고 볼 수 있고, 만약에 한국은행에서 돈을 이만큼 찍어냈는데 뭐 요만큼 돌아다닌다면 어, 시장에서 돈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어, 경제가 예전만 못하다, 뭐 이렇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통화 승수가 어, 늘어나면 경제가 좋아지고 줄어들면 경제가 나빠진다, 뭐 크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경제를 바라보는 어, 뭐 돈의 이야기지만 돈을 통해서 어, 경제를 바라보는 또 다른 하나의 관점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 통화 승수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본원통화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로 지금 한국은행, 한국은행에서 공급하는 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엠투라고 해서 시중에서 만들어진 실제 뭐 돌아다니는 뭐 돈의 총량이라고 하는데요. 요거의 비입니다. 비. 그래서 저 통화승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 경제의 통화 창출 능력을 이야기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통화승수가 높아지면 어, 시중에 돈이 늘어나고, 또 돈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돈을 빌리고 또 빌린 돈으로 뭔가 자꾸 하니까 어, 경제가 좀 활력이 있다라고 보면 되고, 어, 저 통화승수가 낮아지면 어, 시중에 돈이 줄어든다. 또 그러니까 경기가 좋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본원통화라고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실제 우리나라는 저렇게 이제 본원통화가 어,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어, 계속 증가해 왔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고 아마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거예요. 그런데 저 본원통화는 말 그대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은행에서 찍어내는 돈입니다. 저게 시장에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어, 실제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돈은 어, m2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걸 이제 B로 나누면 이 통화승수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예전에 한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이전까지는 통화승수가 한 이십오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일을 찍어 백만 원을 찍어내면 어, 시중에서는 이천오백만 원으로 막 불어나서 막 돌아다녔어요. 다녔는데 또 그리고 이렇게 뭐 돈이 어, 줄었다가 늘었다가 줄었다가 또 늘었다가 뭐 줄었다가 늘었다가 하면서 어, 활발하게 어, 경제가 돌아가고 있죠. 어, 돌아가고 있는데 어, 이천구 년도부터 해가지고 어, 지금 통화승수가 이렇게 급격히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우리 경제의 활력이 줄어든다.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대출이 줄어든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이 통화승수라고 하는 것은 음, 정부의 어떤 정책, 뭐 어떤 규제, 뭐 이런 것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보면 됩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올해만 해도 그렇죠. 뭐 부동산으로 어, 돈이 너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어, 뭐 지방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지만 서울 같은 경우는 어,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어, 정부에서 급기야 나서서, 그렇지 않아도 우리 가계부채가 급격하게 불어나는데 어, 그래서 정부에서 어, 가계대출을 제한하기 시작했죠. 그러면 이제 대출을 아무래도 못 받겠죠. 그 대출을 못 받다 보니까 저 통화승수, 돈을 많이 못 만들어내다 보니까 또 통화승수는 줄어든다. 그러니까 어, 저 통화승수로 가는 것은 정부 정책의 영향도 많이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천구 년부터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천구 년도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천팔 년 재정위기를 겪, 어, 그 지나면서 어, 정부에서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가계 부채가 계속 늘어났는데 어, 저렇게 되면 은행 건전성에 좀 문제가 있겠다 싶어 가지고요. 또 이천팔 년 재정위기라고 하는 게 은행에서 너무 탐욕을 부리다가 미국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 아닙니까? 그때 그래서 뭐 은행에서 뭐가 바젤 뭐 원, 투, 쓰리 뭐 바젤 쓰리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은행을 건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대출에 대한 어떤 규제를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이천구 년도부터 우리나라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해가지고 은행을 좀 건전하게 만드는 움직임도 계속 있다 보니까 어, 일단은 그 영향도 받았어요. 대출을 좀 까다롭게, 예전보다 좀 까다롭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도 있고요. 또 뭐 아무리 은행에서 대출을 까다롭게 하더라도 또 경기가, 경제가 좋아지면 뭐 돈도 사람들 여러 통로를 통해서 빌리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데 그렇지 않아도 은행에서 대출을 쪼는 데다가 돈도 못 빌리고 또 돈이 안 돌아가다 보니까 어, 또 돈도 뭐 빌릴 일도 없어지고 그렇게 해서 자꾸 자꾸 어, 저런 통화승수가 이천구 년도부터 은행을 어떤 은행 건전화를 갖다가 계속 이끌어내면서 어, 줄은 측면도 있다라고 봐야 되고, 또 경기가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어, 저렇게 통화승수가 낮아졌다고도 볼 수 있어요. 어쨌든 저 통화승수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경제를 바라보면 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음, 좋지 않다라고 봐야 되겠죠. 실제 그 우리도 많이 느낀 것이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라 해가지고 전 세계 달러를 엄청나게 풀었다라고 알고 있어요. 어, 또 그리고 외국인들이 달러를 들고 전 세계 도처에 돌아다니면서 주식시장이 많이 상승했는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달러를 가지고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어, 보면 지금 금융위기 이후로 외국인 투자자들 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계속 돈을 들고 들어왔죠. 어, 한꺼번에 볼까요? 자, 십 년 전부터 보면 되니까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clears throat> 한국으로 어, 이렇게 돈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어, 외국으로, 한국으로 이렇게 돈을 들고 들어왔는데, 어, 국내에서는 돈이 잘 돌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돈이 잘 돌지 않아서 그나마 있던 돈은 뭐 알다시피 부동산은 그동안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돈이 부동산 쪽으로 다 가버리고 어, 주식시장으로는 별로 안 들어왔고, 이 주식시장에는 외국인들의 돈이 이만큼 뭐 좀 들어와 있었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어떤 자산이 편중된 돈이 부동산 쪽으로 많이 몰려있던 그런 상황이었고, 또 이게 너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어, 급기야 최근에서도 정부도 어, 대출 규제를 좀 더 엄격하게 이래 만들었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 한국은 어, 조금 좀 심각하죠. 저 통화승수를 보면 경기가 많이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 돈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 외국인들이 밖에서 들고 들어온 돈, 이거, 어, 밖에서 들고 들어온 돈이 있고, 국내에서는 돈이 안 돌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돈을 빼면 시장이 하락하고, 돈을 넣으면 시장이 상승하고, 빼면 하락하는, 어, 이런 주식시장에는 거의 외국인들의 정말로 놀이터가, 예전에도 놀이터였지만, 어, 노, 놀이터가 되어버렸고, 어, 또 국내 같은 경우는 뭐 주식시장보다 더 큰 게 지금 가계부채가 부동산으로 너무 편중돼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이걸 어, 자꾸 주식시장으로 어떻게 한번 끌어넣어 보려고 여러 가지 정책을 쓰려고 하긴 합니다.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만치 뭐 그렇게 잘 돌아가지도 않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통화승수로 우리나라 지금 이 경제를 보니까 저게 정치, 정부 정책을 영향을 많이 받고, 현재 정부도 보면 어, 지금 대출을 계속 어, 옥죄고 있는 중이고, 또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바젤 쓰리라고 해가지고 계속 지금 은행을 건전성을 갖다 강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출도 자꾸 자꾸 어려워지고 해서 하여튼 나라에 어, 돈이 잘 돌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주식 투자를 할 때, 음, 기대치를 조금 낮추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잘 나갈 때처럼 이천 년도 뭐 이럴 때처럼 어, 주식시장 주식 투자를 하면, 음, 굉장히 좋았다, 뭐 돈을 많이 번다, 뭐 이런 것보다는 예전보다는 좀 벌긴 벌겠지만 벌기는 어렵지 않겠는가, 뭐 그런 식으로 기대 심리를 조금 낮춰서 보는 게 좋고, 제가 가치투자연구원에 음, 이천십 년도에 제가 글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대한민국, 어, 최고의 우리 전성기, 예, 전성기. 그게 지금 글을 올려드린 지 팔 년째 정도 되죠. 그래서 저도 조금 두렵긴 해요. 어떤 돌파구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별다른 돌파구가 없다면, 어, 지금이 이제 지난 십 년간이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한민족 오천 년 역사상, 어, 가장 많은 인구가 경제활동에 참여를 했고 가장 행복한 시기가 아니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일은 없겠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어, 북한하고 어떻게 한번 잘해보려고, 또 북한을 발판 삼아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이, 그나마 우리 지금 통화승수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국내 경기는 좀 그래요. 어, 좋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어, 제가 앞서 올려드린 동영상처럼 이천십구 년도는 이천십팔 년도보다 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죠. 아무래도 돈의 총량이 자꾸 줄어드니까. 그래서 만약 미국이 경기 침체가, 아, 경기 침체보다는 경기가 이제 서서히 좀 내리, 내려앉는다면 우리 수출에, 특히 우리 뭐 반도체, 자동차 이런 게 수출에 문제가 생기면, 그렇지 않아도 내수가 좋지 않은데 수출까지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걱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 뭐 사회 분위기도 그렇게 뭐 지금, 어, 기업 활동에 대해서, 어, 그렇게 우리 정부, 어, 정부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그렇고 호의적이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여러모로 좀 걱정이 많습니다. 일단 뭐 통화승수를 보니까 좀 암울하네요. <laughs> 안타깝다. 참 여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하여튼 우리가 투자에 대한 기대 심리를 조금 낮추고서, 어, 투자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옛날만큼 그렇게 역동적이지 않다. 뭐 그 정도로만 이해합시다. 이상입니다.